네, 일단은 팔이오 찍고 상방으로 쭉 올려서 일단은 백이십 틱 정도 올렸네요. 중간에 한번 청산하실 분들은 청산하시고, 네, 백사십 틱 정도 올리고 다시 빠지네요. 오늘도 거래량이 지금 뭐 만대도 팔천도 안 되고 칠천대네요. 네, 고점 깼고요. 이렇게 되면 계속 또 활기차게 움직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팔팔사까지 한 번에 올라올 수도 있겠네요. 네, 두 틱 체결이 안 됐고요. 네, 두 틱 미체결되고 쭉 빠졌네요. 유봉까지 좀 보겠습니다. 네, 체결됐습니다. 네, 팔팔사에서도 오십 틱 정도 빠졌는데 한 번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.
네, 백 틱 청산했고요. 소리 안 났나요?